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내, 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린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는 말이, 힘내란 말이 오히려 힘에 부칠 때가 있습니다. 못해도 되고 실패해도 괜찮은 세상을 우린 아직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봅시다. 다만 바랍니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은 우리의 편이기를. 말에는 힘이 있기에 덕소고 수험생을 위해 후배들과 동급생들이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사연은 선배님들을 위한 1학년 학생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선배님들, 그동안 달려오신 고등학교에서의 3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보고, 잘 풀고, 잘 찍으시길 바랍니다. 선배님의 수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수험생 언니 오빠들 힘내세요. 꼭 잘 되실 거라 믿습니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테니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이래요. 선배님들이 시험장에서 재능을 꽃 피우시길 바랄게요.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3학년 선배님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껏 잘 해오셨던 것처럼 공부한 것 그대로 보여주고 계세요. 아직 수능이라는 큰 관문을 앞에 두고 있지만 결과에 상관없이 앞으로도 자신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실 선배님들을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이번에는 2학년 학생분들이 보내주셨다고 하는데요. 바로 들으러 가볼게요. 공부해왔던 모든 시간을 하루에 다 쏟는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자신이 지금까지 피눈물 흘리며 열심히 해왔던 것들을 밝은 빛으로 결실을 이루길 응원하고 아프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성적으로 끝을 맺길 바라요. 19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수능이 인생의 중요한 것 중 하나이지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래요. 아직 그 말이 와닿지 않는 우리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 다하고 다할 우리에게 더욱 집중하면 좋겠어요. 화이팅! 선배님들의 모든 도전에 행복이 따르길 바랄게요.
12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슨 결과가 나오든 점수 안에, 등급 안에 선배님들의 12년을 담을 수 없습니다. 선배님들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수능을 앞두고 많은 걱정과 부담이 있으실 텐데 10대의 마지막 시험 후회 없이 잘 보시고 원하시는 대학 꼭 가시길 바랄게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세요!
마지막으로 3학년 수험생분들이 보내주신 메시지를 읽어드릴게요. 중요한 건 떨어지지 않는 등급, 중떨등. 내년에 재수학원 말고 꼭 대학교에서 만나자.
2022 2학년 7반 친구들, 우리는 항상 같이 어떤 일이든 잘 헤쳐나왔으니까 수능? 38분 등교 이룬 것보다 어려울 리가 없어. 시험장에서 너무 긴장되면 그냥 맨날 보던 모고라고 생각하고, 문제가 너무 어려우면 정답률 4% 문제겠네, 이건 틀려도 되겠다 하고 넘어가고. 진짜 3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 긴장하지 말고 12년 동안 공부한 거 다 쏟아내고 즐기고 오자. 우리니까 할 수 있다. 사랑한다 7반.
각자 다른 목표를 가지고 수험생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랑하는 고3 친구들, 우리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원하는 목표 이루고 실컷 놀자.
어떻게 보면 6년, 3년, 3년에 우리가 달려온 시간들이 수능이라는 큰 시험을 위해 지나왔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그 시간들 속 우리의 추억과 모든 좋은 기억들을 잘 간직하고 결과에 연연하지 말자. 모두 화이팅!